안녕하세요, 해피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이거 와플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준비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 와플 틀이 필요합니다. 이거는 문구점에서 이거 일단 통이 안에 들어있었고요. 그 다음 레진 준비해주시고요. 이거 자주색 물감 준비해주시고요. 메모지, 아니 종이판 한 장 준비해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이거 이쑤시개 준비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거 사과하고 그다음 키위하고 자몽, 딸기는 넣어주셔도 좋고, 전 자몽, 키위, 딸기로 할게요. 사과는 그냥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접시도 필요한데 전 접시로 천사점토로 만들 거예요. 뭐 접시 만들기는 간단하니까 그냥 동글동글하게 하고 그 다음 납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 네, 왜 멈췄지? 아, 됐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조금 접시를 두툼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. 맞다. 그리고 황토색도 준비해주세요. 물감 황토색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출처 밝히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천사점토 와플을 3개쯤 할 거거든요. 네, 와플을 3개쯤 할 거니까 이 정도 아닌가? 이 정도만 해주시고 황토색으로 염색해줍니다. 제가 아까 뭐 무슨 마크 그만둔다고 했는데 그거 악플 달아서가 아니라 1년, 2년 했으니까 좀 뭐라 해야 될까.
좀 뭔가 좀 재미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다른 게임을 좀 더 많이 하려고요. 그렇게 게임을 그만둔다는 게 아니라 마크만 그만둔다는 겁니다. 게임을, 근데 다른 게임은 괜찮은데 마크는 좀 뭔가, 네. 이렇게 황토색을 섞어주시고, 딱 와플에 맞춰주세요. 이거는 이 정도? 이 정도만 띄워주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덮어주세요. 이거 그 미니님 그 도넛 만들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시관 같은 거 있죠? 그거로 하는 거를, 이것도 시관 같아요. 왠지 좀 뭔가 이걸 다듬어야 돼요. 이 천사점토라고 그러는지 좀 어쨌든 한 개 만들었습니다. 다 만들고 올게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거 노래는 껐습니다. 일단 그리고 목공풀 준비해주세요. 이걸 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목공풀을 준비해주시고 앞쪽으로 해주세요. 근데 앞 잘 나올까 모르겠네요. 네, 여기다가 요 앞쪽을 짜주세요. 아이고. 이 정도? 네, 이 정도만 짜주시고, 그 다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세 개로 겹쳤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기 접시에다가 붙여줘야 돼가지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 만들었어요. 이거 4개가 필요해요. 됐다. 이렇게 하시고, 그리고 이거, 아이고, 이거 옆에다 해주시고, 그 다음, 아이고, 손 떨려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이번엔 토핑을 올릴 건데 요즘 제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요. 이거 유튜브에 예전에는 좀 짧았었는데 지금은 좀 길어졌어요. 뭔가. 아, 맞다. 어젠가? 그때 젤리 만들기 그걸 했었는데 아직도 지금 안 굽고 있어요. 24시간 경화된다고 했는데 자, 아직도 안 굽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이거를 꽂아야 돼요. 토핑, 근데 딸기 토핑을 제가 엄청 많이 써요. 그래가지고 딸기류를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딸기를 많이 쓰거든요. 딸기 토핑을. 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